안녕히 주무셨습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흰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본사까지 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착하시면 일단은 식사를 좀 먼저 하시고 시작하시고 와주세요. 자, 일단 가시고요. 식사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 공장 들어갈 일정 이렇게 할까요? 불편하시니까 안내를 좀 설명 좀 해주시고요. 여러 가지 참 좋은 기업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이 나라가 성장을 하지 못했었던 들이 이제 브리핑 이루어질 건데 그때 좀 더 아시면 되세요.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그래서 로 시작을 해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발전 속도가 좀 더 빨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사회주의 국가 중에서는 이 동유럽 국가들 중에서는 제일 잘 사는 나라가 바로 이 나라 체코였습니다. 자, 그 이유는 독일과 체코는 50%의 국경을 마주하고 있다 보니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이 동네 이름이 뭐라고요?
여기는 프리덱 미스텍.
크리빅
프리덱 미스텍.
프리덱 미스텍. 프리덱 미스텍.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아직 안 나왔겠어?
여기가 프리덱 미스텍이랍니다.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프리덱 미스텍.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laughs> 네.
가시죠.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현대 자동차에서 제공하는 한식. 프리덱 미스텍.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그래서 시장하자마자 바로 준비하셔서 얘기를 나누는데 설명이 일단은 일단은 먼저 드리면서
나 이제 가노라.
얘기를 드리시고요.
저 거친 광야에
아마도 경기 끝나고 나면 일단은 라면으로 들어갈 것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어디로 왔는지 인천대학교 인천공장에서 어디로 왔는지 한번 아이디어 기억해 보시고요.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끝나고 나면 같이 세미나실을 이동하셔서 세미나도 하신 다음에 일단은 예상 끝나는 시간은 4시로 일단 예상 일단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항상 어딜 가시나 광장을 유럽인 땅에서 출산 신형도 지금 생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랑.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